자, 오늘 4월 14일 시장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관세 정책이 계속 나날이 계속 바뀌고 <laughs> 있습니다. 그렇죠? 이랬다 했다가 그거 아니다 라고 했다가 이번에도 일단은 애플을 좀 염두에 뒀던 스마트폰이라든지 하는 쪽의 수입 자체는 관세가 없다 이렇게 또 얘기가 나왔다가 이 관세가 없는 게 아니고 상호 관세에서 제외되는 거지 품목 관세에서는 관세를 맞는다 이렇게 또 얘기가 나와서 시장에서는 또 출렁거리는 그런 모습이 좀 보였습니다. 일단 우리로 따지면은 애플하고 가장 관련이 있는 쪽이 LG 이노텍이다. 보니까 LG 이노텍이 오전에 그래서 또 강세를 보이면서 고가가 8%까지도 상승을 했다가 지금 상승폭을 또 많이 줄여놓는 그런 모습도 일단은 보입니다. 물론 어떻게 생각을 하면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원래 맞을 관세보다는 관세의 그 금액 자체가 퍼센티지 자체가 좀 줄어든다라는 부분은 일단 있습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지금 보니까 거의 손 놓는 것 같아요. 기업들은 도대체 뭘 어떻게 하자는 건지를 파악이 안 돼서 관세에 따라서 가격 정책이라든지 하는 부분을 내세워야 될 텐데 그것도 내세우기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 그냥 일단은 미국하고 중국 쪽의 수출 수입 부분은 거의 손 떼는 듯한 그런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는 일단 하시고요. 자, 코스피 시장이 최근 들어서 그래도 좀 많이 반등을 했습니다. 그렇죠? 관세 유예 얘기가 일단 나오면서 시장이 일단은 반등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사실은 요 관세 유예 부분에서 협상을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관세가 좀 달라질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만약에 이제 크게 달라지는 게 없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하면 또 막 또 많이 흔들리는 그런 모습을 보일 건데, 그냥 한 가지 생각을 해보면 미국이 관세를 이렇게 막 이렇게 내세운 것과 그게 상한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괜찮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걸 깎아주면서 만약에 관세 협상을 통해서 관세를 깎아준다라고 하더라도 다른 뭔가 자기들한테 유리한 부분을 요구를 할 거지 그 부분을 그냥 막 깎아준다 이런 거는 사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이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에 대한 생각은 유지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개인적으로는 약간 좀 부정적으로 저는 그냥 보고 있는 중이고, 저는 가장 중요한 건 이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국이 지금 던진 이 돌 자체가 기본적으로는 글로벌 무역에 제동을 거는 거잖아요. 보호무역 쪽으로 완전히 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우리나라는 어찌되었든 보호무역으로 가면 좋지는 않습니다.
그 부분도 일단 기억을 해 두시고, 그래서 시장을 볼 때 우리 기존에 이제 우리나라의 주력 제품, 그러니까 주력 산업들이 더 이상 주력 산업이 안 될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하면서 가보도록 하고요. 원래 이제 글로벌 경제가 보호무역 쪽으로 이렇게 흐르기 시작했는지는 사실은 한 10년 정도 됐습니다. 근데 트럼프가 지금 그 막 지지부진하게 이게 바뀌는 부분 자체를 굉장히 급하게 뭔가 이제 드라이브를 걸려고 하는 그런 모습도 있다라고 하는 부분도 기억을 하시고요. 요즘 시장이 좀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자라고 해서 종목 드리고 했던 부분들의 수익률도 일단 나쁘지는 않은데요. 공격적으로 할 거냐? 저는 공격적으로 아직은 할 생각은 없습니다. 참고 일단 하시고, 오늘 일단은 거래가 지금 이게 단봉이 떴잖아요. 거래가 굉장히 많은 건 아닌데 최근에 이제 이틀 정도 여기서 거래가 주는 모습이 보였다가 오늘 단봉이 뜨면서 그래도 거래가 약간은 붙는 모습이 조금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일단 주가가 이번에 상승하고 난 다음에 여기서 조금 멈춘 걸로 보여요. 오르고 난 다음에 여기서 일단 멈출 가능성이 일단은 보였다. 중요한 거는 멈추고 난 다음에 다시 튈 거냐, 멈추고 죽을 거냐, 요거니까 지금은 시장이 이제 변곡점에 좀 들어와 있는 그런 모습으로 단타를 치거나 할 때 이게 아니더라도 항상 안전마진을 지금은 챙기자. 특히 이제 시장이 상방으로 완전히 방향을 잡지 않았을 경우에는 안전마진 챙기는 거는 그냥 필수입니다. 저번에도 얘기를 했다시피 같은 현상을 두고 어떤 사람은 수익을 봤다라고 얘기하고 어떤 사람은 손실을 봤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떤 사람은 본전을 치는 사람이 있어요. 등락이 같은데도 불구하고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자산 배분이라든지 하는 부분, 안전마진을 챙기느냐 안 챙기느냐부터 시작을 해서 그런 부분들이 가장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의 수익을 좀 변화시키는 그러한 부분을 만들어 갈 수 있다 라고 하는 거 반드시 기억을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이 완전히 지금 턴해서 돌기 전까지는 여전히 보수적으로, 예전에 제가 코로나 할 때 기억을 하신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코로나 할 때는 요때 코로나였잖아요. 코로나 할 때는 요거 바로 돌아서고 난 다음에 바로 고였거든 우리가. 기억이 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요거 돌았을 때 바로 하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 지금은 그때 시장도 안 돼요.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그때 안 한다라고 하더라도 오르고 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멈추죠. 보이시죠? 멈추고 난 다음에 이게 멈추고 난 다음에 턴을 하고 난 다음에 해도 늦지 않습니다. 그렇죠? 멈추고 난 다음에 턴을 하고 해도 늦지 않아요. 그때부터 가기 때문에. 보이시죠? 보이시는 분들 체크. 그래서 이번에는 아직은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아직은 아니고 추세를 완전히 전환시켰다라고 얘기하기도 그렇고, 그렇죠? 뭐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참고 일단 하시고 봐주시기 바라겠고요. 코스닥 시장 보도록 하죠. 코스닥 시장도 뭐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위에서 떨어지고 있는 추세 자체는 이렇게 지금 이제 추세선까지 올랐어요. 그렇죠? 오늘 상승으로 인해서 드디어 추세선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내일부터가 우리도 중요하다. 그쵸? 중요한데 일단은 뭐 그런 생각도 좀 해봤어요. 우리가 계속해서 트럼프 리스크를 피해갈 수 있는 종목군들 쪽으로 가자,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해드렸는데, 진짜 뻔한 트럼프 리스크를 피하는 종목군들은 차라리 리스크가 있는 것 같아. 다 거기가 리스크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다 그리로 몰려가지고 조금 움직이면은 몰렸던 사람들이 조금 빠져나가면 음봉이 떨어져 버리니까, <laughs> 그쵸? 약간 그게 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트럼프 리스크가 있는 종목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트럼프 리스크가 아닌 종목들, 그런 종목들을 또 한번 찾아봐야 되는 그런 과정이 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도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보면은 이제 코스닥 시장이 약간 매물대 근처로 일단 저항선 근처로 진입을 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일부터는 코스닥도 좀 신경을 써야 된다는 거 기억을 하시고, 저항이 부딪힌 첫 봉의 저가 깨지지 않으면 괜찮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요 저가 가격이 지금 699포인트 정도 됩니다. 699포인트. 그래서 지금은 코스닥 시장은 저항선에 부딪힌 첫 봉이 떨어졌는데 699포인트가 안 깨지면 크게 일단은 무리가 없을 것 같다라고 하는 그것도 여러분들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 안의 종목들을 보도록 하죠. 오늘 종목은 약간은 상계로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일단 보여주고 있는데, 먼저 이제 현대마린솔루션, 우리가 이제 조선주 하지 말고 하려 그러면 요거 현대마린솔루션이나 HD 현대마린엔진 이쪽으로 보자라고 말씀해 드렸는데, 여들 두 종목은 지금 뭐 잘 올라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냥 오정전주 하시면 될 것 같고, 현대마린엔진은 그냥 오정전주로 그냥 몰아붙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막 가고 있는 중이니까. 현대마린솔루션은 여긴 고점이 떨어지고 있는 중이에요. 고점 떨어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오정전주로 몰아붙이시더라도 가격이 19만원 선 넘어가면 매물대 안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방산 관련된 종목군들 오늘 다시 조금 움직임을 주고 있던데, 그 중에서는 LIG넥스원이 좀 눈에 띕니다. 근데 LIG넥스원은 이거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추세가 상방으로 타고 올라왔는지는 꽤 오래됐어요. 그쵸? 지금 보면 이렇게 추세 잡고, 추세 처음 저점 15,600원이니까 진짜 많이 올랐습니다. 그쵸? 이렇게 한번 잡아주시고, 여기서부터 시작돼서 올라오던 추세가 여기서 깨졌죠. 그쵸? 여기 깨지고 난 다음에 지금은 되돌림인지 아닌지가 아마 내일 결정이 날 것 같아요. 그래서 LIG넥스원 같은 경우에는 가격 기준 27만원이 안 깨지면 관계없는데, 만약에 27만원 깨면은 27만원이 깨면 그냥 나오시는 게 저는 어떨까 뭐 그렇게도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요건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방산이 다시 간다 이게 아니라 되돌림이냐 그냥 패턴으로 갈 거냐, 거기에 지금 기로에 쓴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 기준 가격이 27만원 정도 되니까, 그쵸? 27만원 기준으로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많이 밀렸다가 지금 올라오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더존비즈온 조금 관심을 가져 놓으시고, 더존비즈온은 박스로 일단은 보이긴 하죠. 종목이 오르다가 이건 막 변동이 굉장히 이렇게 막 이렇게 오르니까 변동이 되게 큰 것처럼 일단은 보입니다만은 전체적으로는 패턴선 자체가 추세를 깬 건 아니에요. 그쵸? 그냥 이렇게 <laughs> 계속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점도 올라가고 고점도 올라가는 그러한 형태로 지금 계속 가고 있는 중이라서 뭐 일단 크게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나빠 보이지는 않고 지금은 요 저점 언저리에서 다시금 반등해서 올라가는 가고 있는 중인데 매매가 쉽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요. 모양이 쉽지가 않을 것 같긴 한데 뭐 trading 자신 있으신 분들 한번 관심을 가져 놓으셔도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PRE도 저항선에 붙였는데 이거 옆으로 좀 갈 것 같아요. 옆으로 가서 다시금 튀면은 그때가 타이밍이 나오니까 참고 일단 해 두시고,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오픈엣지도 오늘은 반등을 일단 합니다. 반등을 하는데 이게 아직까지 이것도 모양을 잡은 건 아니고 오늘 일단 돌파는 했기 때문에 그래도 관심을 잡아놔야 될 것 같긴 하죠. 그쵸? 가면은 잘 가면 요 정도 뭐 움직임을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16,300원 정도 참고 일단 하시고, 요거 하고 아이스크림 미디어는 오늘 윗꼬리를 좀 달긴 했는데요. 내일 우리 윗꼬리 달았던 가격 위, 다시 말해서 15,800원 위에서 15,800원 위에서만 움직이기 시작을 하면 단타를 또 한번 줄 수 있을 걸로 보이니까 이거 일단 참고를 일단 해두시고, 일반적인 종목들 중에서는 현대건설 움직임 오늘 나쁘지 않습니다. 현대건설 나쁘지 않고요. 현대건설은 요거 박스거든요. 지금 여기서 떨어진 요거 박스입니다. 지금 보면은 정말 간만에 박스권 돌파를 해주고 추세 잡는 애들, 그쵸? 여기 지금 진짜 드물죠, 이런 종목이 요즘은. 네, 지금은 요 형태가 지금 나와주고 있는 몇 안 되는 종목들 중에 하나니까 관심 가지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목이 계속 개별로 돌아요. 뭔가 이제 연속성을 가지고 움직이기보다는 계속 좀 개별로 이렇게 돌아가는 그런 모습이 일단 보이고 있으니까 일단 안 좋다, 솔직하게. <laughs> 이런 시장이 어떻게 보면 진짜 꼬시는 거거든, 어떻게 보면. 그쵸? 꼬리를 살랑살랑 이렇게 하면서 진짜 막 꼬시는 시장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꼬시는 시장이 되면, 그래서 거기 당하면 진짜 많이 아플 수 있습니다. 외국인 수급 중요하다 그랬죠? 외국인 코스피 아래쪽, 코스닥 아래쪽, 선물도 아래쪽, 콜옵션하고 풋옵션 양매수도 또, 그쵸? 요렇게 지금 돼 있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쪽으로 벌어지든지 위쪽으로 벌어지든지 아래쪽으로 벌어지든지 둘 중에 하나로 플러스가 이제 나는 구조로 갔습니다. 시장이 여기 안에 있지 않고 변동성이 커질 수는 있다라고 하는데, 현물도 팔고 선물도 파는 거 보면은 변동성이 커지면 아래로 커질 수 있다. 이걸 지금 보고 있는 거죠. 찝찝해요, 시장이 계속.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거는, 그러면 대표님 시장이 찝찝하면 종목은 안 하는 건가요? 뭐 안 할 수는 또 없으니까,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하는 건가요? 언제든 팔 수 있다. 언제든 도망칠 수 있다. 그렇죠? 귀신의 집에 들어가는 느낌으로. 귀신의 집에 들어갈 때 어떻게 들어가요? 언제든지 도망칠 수 있다, 이렇게. <laughs> 그렇죠? 그냥 가다가 놀라면은 심장이 멈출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도망갈 수 있다. 이거 이런 마인드로 지금 시장은 계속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음 놓지 마시고. 지금 그게 필요해요. 지금 그게 필요하니까 참고하시고요. 막 종목들을 몰아붙여서 막 물량 너무 태우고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리고 요즘 시장은 어떻게 보면 조금 사서 안전마진 챙겼는데 또 올라가. 그러면 또 사고 싶잖아요. 그거 사면 안 돼요. 알겠다라고 하시면 체크. 그거 또 사면 안 돼요. 그냥 그거는 그대로 그 플러스로 그냥 보내는 거야. 그 종목은 그 게임으로 그냥 보내는 거고, 그 종목을 다시 사고 싶으면 다시 내가 그 종목이 없는데 다시 매수한다라는 마음으로, 그 종목을 다시 매수한다라는 마음으로 타이밍을 좀 잡아주시는 게 그게 더 좋을 것 같으니까 그렇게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끝나고 난 다음에 이번 주 우리 세미나에 있는 거 장소하고 시간하고 공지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그거 참고 일단 해 두시고요. 오늘 저녁에 제가 한국경제TV 방송이 있습니다. 9시 30분부터인가요? 방송이 있으니까 시청하실 수 있는 분들은 또 한국경제TV 유튜브 통해서 많이 시청해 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방송은 일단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계속 우리는 사고 안전마진 챙기고 안 깨지면 몰고 가고 깨지면 팔고 또 사고 안전마진 챙기고 그걸 계속 그냥 조금 뭐 빡시더라도 그걸 좀 계속 반복해 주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잘 좀 대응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고요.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는 강주혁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